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하입니다. 네, 되게 오랜만에 또 찾아뵙게 됐는데 오늘은 특별한 V앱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바다 낚시를 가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현재 시각은 1시 반이고요. 네, 지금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네, 오늘 이렇게 바다 낚시에 같이 참여하게 된 분들은요, 대영이 형이라고 저랑 친한 형이고요. 그리고 여기 상원이
안녕하세요.
제 친구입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공개할 Ncompany 신인 배우.
안녕하세요.
네.
Ncompany 신인 배우 장유한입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가지마.
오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오늘 이렇게 네 명이서 같이 배낚시를 가기로 했습니다. 네, 좀 이따 바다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지금 인천 앞바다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각은 새벽 2시고요. 3시까지 저희 기다려야 돼요.
오뎅.
낚시 가기 전에 오뎅 국물. 오!
오, 토스트로 갖고 왔어. 나는 하나 다 못 먹을 것 같아.
저는 이제 낚시 갈 준비를 하는데요. 잠을 한숨도 못 자고 왔습니다. 토스트를 먹고 있네요.
나 오뎅 국물 이렇게 맛있어. 나 따라 먹게. 근데 이거 오뎅 국물에 먹어야 맛있네. 아, 나 오뎅 국물이 사라지는지 이거 봐. 근데 생각보다 안 돼. 종이컵이 생기잖아요.
배가 엄청 큰 게 많네요.
이거.
저희가 오늘 과연 yuhan 씨 오늘 낚시를 몇 마리 잡을 생각입니까?
아, 네. 네, 물고기요?
네, 몇 마리 잡을 생각입니까?
저는 한 마리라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몇 마리씩 잡을 수 있을까요?
처음이기 때문에 10마리 정도 예상합니다.
몇 마리 예상하십니까?
저는 11마리요.
<laughs> 네, 처음이기 때문에 한 10마리 정도까지만 자연의 보호를 위해서 10마리까지만 잡을 생각이고요. 저희는 좀 이따 배에 타는 모습부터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겠습니다. 오케이.
아, 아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출항하기 전에 라면을 주셔서 라면을 먹으러 왔어요. 지금 배 위에고요.
아침 식사입니다. 배 위에서 라면 처음 먹죠.
다 처음 먹어봐요. 이렇게 바다로 나가는 배를 처음
근데
더 맛있는데?
타봐요.
다들
유한이나 국물 없이 먹는
제가 밥을 먹고 왔는데도 맛있네요.
그때 이렇게 사이에다가, 에?
다 든든히 먹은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도 또 들어가네요.
이렇게 끼워놓고선 이게, 에?
아, 이제 좀 이따 배멀미로 이제 다
그때 여기 옆에 구멍 있잖아요. 거기다 껴놓고, 에? 바늘을 해놓고 나서 뺐었잖아. 밑에 이렇게 쭉 해놓고 그때 없어가지고 가족도 그런데 있잖아.
JMT.
그 사이에다 껴가지고 나 했잖아.
제일
나갔어.
여러분도 꼭 낚시하러 오셔서 라면을 꼭 드세요.
이제 앞으로 이제 가장 들어가지 앞으로 오늘 내가 데려다니지.
여기서밖에 맛볼 수 없는 라면.
네, 딱 그 맛입니다.
내가 왜 가냐 했지? 나는 그냥 모르지. 오늘 하나 때문에, 표 하나 때문에.
방금 나중에 비겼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낚시를 좋아하는 걸 알아가지고 근데 이렇게 낚시하는 모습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것도 유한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도 꼭 낚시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게 맞는 얘기인데, 내 얘기는 우리가 안 그냥 아는 거 뛰는 건데, 오늘 하나 때문에 뭐 설정한다고 왔다는 얘기.
저는 처음 낚시라 너무 설레고 떨립니다.
얘기
회 평소에 좋아하나요?
다.
아, 전 못 먹어요.
아, 진짜요?
저 없어서 못 먹어요. 없어서 못 먹기 때문에.
잘하는데?
낚시하러 가는 거 아닐까 봐 낚시하네.
아, 잘하시네요.
맞잖아.
잡히는 그러니까
근데 왜
광어는 완전 막 이렇게 붙어서 기어다니잖아.
아, 진짜?
모래색
붙어서 다니고.
방어가?
광어는 약간 되게 공격성이 되게 많은 물고기라서 그냥 거의 이게 바닥에 있다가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다가 이렇게 보다가 바로 달려.
해봐.
아, 그래?
근데 광어는 이런 게 있고 우럭은 이게 우는 순간 돌 사이사이에 이게 박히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숨어버리는 습관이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놀래가지고
그러면 바로 해야겠네.
물죠.
바로 이렇게 하는 거 바로.
생존 본능에는 이런
근데 이러고 나서 정하 형이 제일 못 잡으면은
진짜 내가 못 잡으면
그게 또 그림이 나옵니다.
이래놓고 내가 진짜 못 잡고 원래 말 많은 사람들이 못 잡아.
우린 또 초심자의 행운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많이 나와요.
네, 저희는 이제 낚시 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출발합니다.
드디어 이제 바다 위로 떠나기 시작했습니다.